가수 이찬원이 최근 케이비에스 이 위 인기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촬영 중 건강 문제로 인해 긴급히 병원으로 이송된 사실이 전해지며 팬들의 걱정을 샀습니다. 이찬원은 촬영 도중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로 인해 제작진의 판단하에 즉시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이로 인해 촬영이 일시적으로 중단되었습니다. 다행히도 긴급 치료를 받은 후 다시 촬영장으로 복귀했지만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한 우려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병원 이송 소식에 엠씨로 함께하던 김준현은 혼자 남은 자리에서 이찬원 씨가 최근 콘서트와 무리한 스케줄로 인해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제작진의 결정에 따라 그는 치료를 위해 잠시 자리를 비우게 되었습니다. 라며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그는 또한 이찬원 씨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덧붙이며 팬들에게 그의 빠른 회복을 기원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팬들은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찬원의 부모님 역시 아들의 건강 상태에 큰 걱정을 하며 병원으로 달려갔고 아들이 과로로 인해 병원에 실려오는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고 전해집니다. 이찬원의 부모님은 아들의 건강이 회복되길 간절히 바랐으며 병원에서 그를 지키며 마음을 졸였습니다. 이찬원의 건강 문제는 그의 무리한 스케줄과 과중한 업무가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그의 바쁜 일정 속에서 건강을 돌볼 여유가 없었던 것이 팬들의 걱정을 더욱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으며 그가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무대에 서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이찬원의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그가 건강을 회복하고 다시 무대에서 활기찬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빠른 쾌유를 기원하며 그의 건강이 최우선으로 고려되길 바라봅니다. 이찬원의 병원 이송 소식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 전반에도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그동안 다양한 음악 활동과 방송 출연을 통해 바쁜 일정을 소화해왔으며 그의 열정적인 무대와 성실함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을 통해 그의 건강 상태가 얼마나 위태로웠는지를 확인하게 되었고 많은 이들이 그의 과중한 스케줄에 대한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부모님이 병원으로 달려가 눈물을 흘렸다는 소식은 팬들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부모님의 걱정과 슬픔을 전해들은 팬들은 이찬원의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다시 건강을 되찾아 웃는 얼굴로 돌아오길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건강 문제는 단순히 개인적인 이슈를 넘어서 연예계 전반의 과중한 스케줄과 아티스트들의 건강관리에 대한 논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과 관계자들은 이번 일을 계기로 아티스트들의 건강이 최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처럼 바쁜 일정을 소화하며 활동하는 아티스트들이 건강을 잃지 않도록 소속사와 제작진이 더욱 신경 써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이찬원은 팬들에게 보내온 응원과 사랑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자신의 건강을 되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건강을 회복한 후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약속했습니다. 팬들 역시 이찬원의 회복을 간절히 바라며 그가 다시 무대 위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줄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